신약성경 삼백구십 쪽, 신약성경 삼백구십 쪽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절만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다 함께 소리를 모아서 봉독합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기름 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먼저 회개함이 있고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 성령을 기름 부어 주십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이죠. 죄의 문제가 있을 때 성령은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숨겨진 죄, 혹은 드러난 죄, 혹은 고의로 짓는 죄, 나의 유익을 위해서 때로 그럴 때가 있죠. 또 뿐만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고 지은 죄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회개할 때에 우리가 그 안에서 온전한 회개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그 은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순종할 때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힘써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때 성령께서 임하시고, 때로는 그 성령의 충만한 역사와 은사를 위해서는 때로는 금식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생명을 걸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 역사 가운데 한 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특별히 이 고난주간 때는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끼, 하루에 한 끼씩 금식한다라든지 아니면 오 일 동안 온전히 금식한다라든지 주님 앞에 시간을 내어서 십자가 앞에 나를 내어놓고 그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그 안에서 크신 위로를 얻고 또 용기도 얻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음, 주님 앞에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충만한 가운데 세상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뿐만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고 구원하는 역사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을 뜻하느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성별을 의미합니다. 이 성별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 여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성결하다, 구별됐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별, 거룩하게 구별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죠. 구약 성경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별, 그러면 누가 생각나요? 나실인이죠. 그래서 특별히 구분해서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서 나실인들은 악한 것을 보지 않고 시신을 가까이 하지 않고 죄를 짓지 아니하고 머리를 기르지 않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규정을 정하고 그 안에서 구별된 성별된 삶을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성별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름 부으심을 받으면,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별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국적은 대한민국이지만 시민권은 서울 시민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온전한 국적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성별된 신분을 갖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기르심 받으신 사람들을 하나님을 향한 성별, 하나님을 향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특별히 성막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성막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드렸었는데요. 성막 안에 많은 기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로 말하면 강대상도 있고 악기도 있고 마이크도 있고 의자도 있고 여러 가지 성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성물들을 교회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것이 성물이 아닙니다. 근데 교회에 들어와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나면, 기름을 바르면 그 기물이 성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물건이 되어져서 구별되는 겁니다. 그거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성전에 있는 기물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시고 기름 부음을 받으면 그 사람이 구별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임한다고 했습니까? 제사장이나 혹은 선지자나 왕에게 기름 붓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기름 부어서 그들을 성별하는 거예요. 거룩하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구분하고 성별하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기름 부으심은 사람도 기물도 성령으로 기름 부어서, 즉 구약시대는 직접 기름을 발랐습니다. 붓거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게 따로 성별하는 행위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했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별된 기물과 성물과 사람을 하나님이 특별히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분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성별함이 없다라면, 세상과 다 똑같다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물건으로 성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니까 특별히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해 가시는 은혜들을 구약성경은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약에 와서 보면 신약에는 어떠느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면 하나님께 속한 성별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모습으로 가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아, 마태복음 일 장으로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십팔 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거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팔 절에 보니까 음, 마리아가 아직 요셉과 약혼을 하고 동거하기 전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잉태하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이 잉태했는데 그때 뭐라고 그래요? 무엇으로 잉태된 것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성령으로 잉태됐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남편 요셉은 끊고 자는 거예요. 아, 마리아가 부정한 건가? 그랬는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자를 통해 신몽하기를 그것이 아니고 성령에 의해서 잉태한 것이다 말하니까 요셉은 이제 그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거리를 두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보니까 마리아 되기를 무서워하니 무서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이 그에게 임하셔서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했다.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이 잉태한 것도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잉태가 되었다. 예수님을 음, 출산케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성별된 그런 하나님의 사람, 수많은 여인들 가운데 특별히 마리아를 성별하고 그리고 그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도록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인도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남자를 알지 못하게 하시고 요셉으로 하여금 기다리게 만드시고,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이 태어난 뒤에 두 살 이하의 사내아이를 다 죽일 때 어떻게 하셨어요? 현몽에서 피하도록 하시고 예수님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별하고 세운 사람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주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지상 사역을 감당하실 때 어땠습니까? 그때도 역시 예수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그리고 사명을 감당해 나가도록 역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리아가 예수님이 잉태할 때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엘리사벳도 성령에 의해서 그가 기름 부음 받았음을 보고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벳도 마찬가지고 마리아도 마찬가지고 성령으로 잉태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위해서 메시아로 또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세례 요한 선지자를 보내시는 일에 엘리사벳을 따로 성별하셨고 마리아를 따로 성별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심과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령 충만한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 혹은 성물들을 구별해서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것은 어떻게 돼요? 성별한 존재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다시 한번 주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서 구별해서 부르시고 성령을 충만케 하사 오늘 우리에게 영육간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성별된 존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별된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보장하시고 내 삶의 필요를 채우시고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가 순간순간 생활 속에서 경험돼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에 내가 그렇지 못하다라면 살펴봐야 됩니다. 혹시라도 내가 성령의 감동하심에 깨어있지 못해서 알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내가 모른다고, 내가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내가 자녀로 구별되어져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안에서 성령님은 끊임없이 역사하시는 거죠. 그런데 내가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해서 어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나를 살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 안에서 성령이 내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하여 기름 부음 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물로서 하나님께 성별된 존재를 믿고 거룩하게 성별된 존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죄 짓지 않도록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됐는데도 불구하고 죄와 더불어 살고 죄를 즐기고 또 죄 가운데 행한다라면 이건 참으로 큰일 날 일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별된 사람답게 거룩하도록, 죄를 짓지 않도록 힘쓰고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악한 일을 도모한다라거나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한다라거나 범죄한다라거나 혹은 거짓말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위선도 마찬가지고 내 안에 그런 것은 없는지 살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성결함으로 설 수 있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해요? 주님의 십자가의 피공로가 필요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함받고 그 안에서 내 심령에 참된 평안함이 있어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요즘 내 심령 가운데 삶을 돌아보면 염려도 많고 근심도 많고 걱정할 것도 많고 속상한 것도 많고 화가 나는 것도 많고 답답한 것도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내 심령은 평안하다. 내 심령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이 나온다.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령께서 내 안에서 나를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서서 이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보혈의 피로 내가 정결케 되고 거룩함으로 서시어서 우리 안에 평안함과 또 감사와 기쁨이 있고 천국의 심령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별된 사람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어떤 의미냐? 첫 번째는 구별했다고 했습니다. 성별했고, 또 하나 두 번째는 헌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별된 사람들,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은 헌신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바 사명을 감당하려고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 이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으시잖아요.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니까 어떻게 되셨어요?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먼저 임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실 때 먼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세요. 시험산에 가셔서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그러나 어떻게 됐어요? 성령의 권능이 주님께 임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받을 때도 마찬가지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성령이 예수님께 기름 부으시고 그리고 나 충만한 가운데 사명을 감당을 하시면서 헌신을 하게 되죠. 그러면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헌신, 사명이 뭐였느냐? 그러면 주님의 사명은 뭐였어요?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하고 그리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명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도 사명을 감당함으로 헌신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먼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거냐? 내게 성령 충만한데 내 사명은 뭐냐? 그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시고 가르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으로 갑니다. 주님의 사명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십구 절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구십사 쪽입니다. 우리 십팔, 십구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주님의 사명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고 내게 성령이 임했다. 기름을 받았는데 무엇 때문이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이 가난한 자는 영적으로 가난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고 영적으로 가난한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나를 보내사 죄 가운데 포로된 자를 죄에서 자유하게 하고 영의 눈이 먼 자들에게 눈을 떠서 천국을 바라보게 하고 죄에 눌린 자들을 자유하게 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가 선포돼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스스로가 말씀하는 거예요. 내게 성령이 임해서 내가 앞으로 할 일이 뭐냐?
무엇을 헌신하느냐, 그것을 말씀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을 봅니다. 이십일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너희 귀에 응했다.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 무슨 말씀이냐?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을 성경을 찾아 읽은 거예요. 두레말의 성경을 찾아 회당에서 수많은 사람 앞에 그 말씀을 읽고 오늘 너희가 복이 있다. 너희는 이 예언의 말씀을 오늘 응한 것을 보았다. 내가 바로 그다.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읽었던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은 어디냐? 이사야서의 예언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것이고 예수님께 성령 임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어떤 헌신을 할 것이냐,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기록된 그 말씀을 지금 회당에서 예수님이 꺼내다가 그것을 지금 읽으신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기를 너희가 복이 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아무도 보지 못했고 응답을 받지 못했는데 너희가 지금 보고 있다. 응했으니 너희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그들에게 헌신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면 성령 충만해야 헌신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영육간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을 잘 가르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삼백육십일 쪽입니다. 삼백육십일 쪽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그러니까 성령으로 그랬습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즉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뭐라고 그랬어요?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사명을 말씀했잖아요. 내 사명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다. 죄에서 자유케 하는 거다 말씀하셨잖아요. 그 일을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실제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십사 절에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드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예언의 말씀이 오늘 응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실제로 헌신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음을 잘 가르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아서 충만하다라면 헌신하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려면 어떻게 돼요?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 나의 열심과 나의 재주와 내 경험과 내 지식을 가지고 헌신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에서 세상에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세상에 참 좋은 거예요. 많이 알수록 좋고 경험이 많을수록 귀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그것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으로 헌신하는 자들은 성령 충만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를 가지고 성령의 은혜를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헌신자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울이 어땠습니까? 청년 사울이 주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옥에 가두고 핍박하는 자였죠. 그러나 그가 변화되시 전에 생명을 걸고 주님을 전하는 이방의 선교사가 됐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그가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고 나서 성령 충만하고 나니까 인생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의 삶이 세상적인 삶이 하나님의 사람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앞에 구별된 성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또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헌신하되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누구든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기는 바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는 헌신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게 베푸신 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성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다해서 헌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